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칠월 칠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예레미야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오늘 아침 우리는 도시의 유익을 추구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팀켈러 목사님은 뉴욕에서 리디머 교회라는 교회를 목회하고 계신데요. 어, 교인들과 함께 그 뉴욕이라는 도시의 직장인으로 살아가는 이들과 함께 교회의 부흥뿐 아니라 그 도시의 변화와 새로운 이야기들을 써내려간 분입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디머 교회는 지난 십 년 동안 총체적인 사역에 집중하면서 직장인들에게 신앙과 일을 통합하도록 돕는 제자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해왔다. 그동안 리디머 공동체는 하나님이 머물게 하신 도시가 평안하고 번영하도록 예레미야 이십구 장 칠 절 말씀을 뒷받침하는 방식으로 교인들이 문화의 전 영역을 살아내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왔다. 예루살렘에 있던 예레미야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장로와 제사장들, 백성에게 보낸 편지는 우리 사역의 목적과 방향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첫째로 예레미야의 서신은 이스라엘을 유배지로 보내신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한다. 거대 도시에 살면서 시험에 직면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업무를 요구받을 때 내가 하나님이 정하고 보내신 자리에 있다는 확신, 한마디로 주님의 주권을 기억하는 건 든든한 자원이 된다. 둘째로 하나님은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이라며 백성에게 바벨론의 평안과 번영을 구하라고 하신다. 리디머 성도들은 이 도시, 직업과 직장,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소수 집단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다. 또한 리디머는 복음이 우리 마음과 우리 지역사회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는 약속에 깊이 헌신함으로써 형성되어 있다. 아브라함 카이퍼의 말을 빌려서 말하면 이렇다. 만물의 주권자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것이라고 외치지 않으신 영역은 인간 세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 지난주 말씀을 나눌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뿐 아니라 all things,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머리이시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같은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만 계시거나 기독교라는 종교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온 만물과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우리의 일상과 생업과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모든 생명 속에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섭리와 지혜가 담겨 있죠. 때문에 이 리디머 교회를 이끄는 팀켈러 목사님은 뉴욕이라는 거대한 도시에서 정말로 많은 업무와 상업과 생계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도시형 신자들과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이끌어갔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은 교회뿐 아니라 본인이 서 있는 도시와 일터에 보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레미야 말씀처럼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벨론의 평안과 번영을 구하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이 뉴욕이라는 도시와 직업과 직장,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따르는 소수 집단이라는 그러한 정체성으로 리디머 교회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교회, 뉴욕 대도시에 있는 이 리디머 교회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의 삶과 현실에 적용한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영역, 직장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고 일반 세상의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 밖에서의 삶과 교회 안에서의 삶이 A와 B, 선과 악, 거룩과 세속 이렇게 구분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자리 역시 그곳 역시 하나님의 다스림과 섭리와 지혜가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일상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회의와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과 미팅과 업무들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까? 여러분이 오늘 가정에서 돌보아야 할 일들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 체크하고 지나가야 할 여러분 하루의 일과는 무엇입니까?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서 계신 그곳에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도시의 유익을 추구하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교회뿐 아니라 일상과 자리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바벨론에 사로잡혀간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 그 땅에서 성실히 살고 평안하고 그 땅에 평안을 구하고 그곳에서 성실하게 너희의 인생을 이꾸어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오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과업들과 관계들과 일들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실히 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일터와 지역사회, 이 세상의 충만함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분의 사랑을 마주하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한 주도 그 주님의 사랑 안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